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어서 와요.
이름?
정예의요.
정애, 예의.
네, 예의요.
어.
예의 바르다 할 때 그 예의야?
네, 그쵸.
어, 음,
철자는 그래요.
어떤 일 하고 있죠?
그냥 회사 다녀요.
회사 다니고.
네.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어, 어, 저희 엄마가 자꾸 협박식으로 연락을 했는데, 협박식으로 연락을 했는데,
친엄마 말하는 거?
네네.
무슨 협박을?
무슨 협박을 해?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자살 협박을 자꾸 하세요. 자살 협박을 자꾸 하세요. 그러니까 네.
음, 죽겠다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제 눈앞에서 이제 자살 시도를 했는데, 네, 자살 시도를 했어요.
자해? 칼, 어떤 거?
손목을 이제 그어가지고, 네.
그, 긋는 거, 어.
예의 앞에서?
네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음,
오휴.
그게 이제 본인이 그냥 자살 시도를 하는 건 모르겠는데 제 탓이라고 하는 거죠.
왜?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한테 무슨 네 탓이야?
말을 안 들어서요.
그런 거지 뭐, 뭐.
그러니까 너 때문에 죽는 거다.
자살한다고 하는 행동 말고 뭐 다른 행동은 없어? 아이, 폭력, 폭력도 썼어?
때리기도 하고, 때려서 고막이 제가 나가기도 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몇 살 때 이거는? 어. 어.
근데 네 어머니는 원래 어떤 사람이야?
병이 있니?
정신병원을 다닌다는 건 알았는데 이제 항상 저녁에 알코올 중독자셔서 술을 맨날 드시거든요.
음, 아이고.
근데 그냥 알코올 중독이라기엔 조금 애매한 거예요. 사람 행동이.
어.
저녁에 진짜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까먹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했는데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 저희 엄마가 저희 엄마가 요즘 뉴스에 나오는 그 약물 오남용 있잖아요.
어.
약물 오남용 있잖아요.
어.
그거를 자기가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직접 상담을 하고 받아온 게 아니라 그냥 확 엄청 심하게 얘기를 해놓고 와서 자기가 약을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술, 술이랑 섞어서.
조제해가지고 막 세게 오게 하려고.
네네, 그쵸. 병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이혼하셨어?
네.
몇 살 때?
이혼하게 된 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하셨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고
사실 아빠가 사업 때문에 집에 거의 없으셨어가지고 제가 이혼하자 그래서 했어요.
아빠가 뭐 폭력적이거나 그러진 않으셨고 엄마한테?
아빠는 엄마랑 완전 반대 성향이라 네, 그냥 아빠는 엄청 착하세요.
어, 아빠는 또
그 뒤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네가 독립한 거야?
어, 그것도 조금 사연이 있는데 엄마랑 아빠랑 저랑 이제 동생이랑 넷이 살던 아파트가 있는데 엄마가 처음에 이혼하고 따로 나가 사셨어요.
음.
근데 이 집은 엄마 명의로 되어 있거든요.
음,
동생은 자기 본인이 키우고 싶고 나, 아빠랑 저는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음. 근데 이혼하면은 서로 재산을 분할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약간 양육권은 가져오는 대신 재산은 저희 엄마가 거의 다 가져갔어요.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엄마가 이제 저희 보고 나가라고 그래서 이제 아빠랑 서울에서 둘이서 원룸에서 살다가 아버지가 원래 하던 사업이 또 안 되면서
음.
음.
같이 살 수가 없게 되면서 제가 그래서 그렇게 자취를 시작했어요.
그러면 엄마는 어떻게 먹고 살아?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인 게 엄마가 보험 일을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해왔어서 그리고 재산 분할 때 엄마가 유리하게 받았기 때문에 음, 잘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으세요.
어.
그래서 지금은 근데 엄마가 또 회사 사람들이랑도 사이가 안 좋아서 회사도 나가고 싶을 때만 나가는 것 같고
음.
지금 그 정신으로 어떻게 나가? 어.
문제는 이제 자꾸 자기 돈을 뭐 전 남자친구한테 몇 천만 원씩 보낸다던가.
야, 정말 엄마라는 사람이 애들이 이렇게 사는데 남자친구한테 몇 천만 원씩 주고 엄마니 그거는 이제 이미 의미가 없어, 이야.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동생이랑 엄마가 둘이 살고 있었는데 동생이 이제 고등학교 넘어갈 때쯤 되니까 동생도 이제 그게 피곤한 거죠. 엄마가 자꾸 때리고 자해하고 남자친구 데려와서 동생이 있는데 남자친구 데려와서 막 놀고 <laughs>
음.
아이고 참.
이러니까 동생이 너무 힘들어서.
여동생이야 남동생이야?
남동생이야.
어.
그리고 뭐 어느 날은 자꾸 동생을 내쫓아요. 이유 없이. 동생이 학교 끝나고 집에 왔는데 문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고 밖에 보니까 자기 짐이 창밖으로 떨어져 있고.
아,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이.
문제가 좀 많으시네. 병이시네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몇 번 반복되는데 동생도 못 참고 어느 또 가봤는데 문이 잠겨 있고 짐이 떨어져 있으니까 짐 챙겨서 또 저희 집으로 온 거죠. 갈 데가 없으니까.
어, 그렇지.
근데 그때 이후로 엄마가 이제 어떻게 그걸 받아줄 수 있냐.
음.
막 음, 내가 안 무섭구나. 뭐 끝을 보여줘? 그러면서 아니 내가 죽어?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너네 다 내가 어떻게 해버릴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연락을 하는데, 저는 왜 그 연락을 계속 받아줬냐면 엄마가 동생한테 해코지 할까 봐 제가 중간에서 정말 이 사람이 어디 갈 때까지 갈 것 같으면 그래도 돈이라도 보내주던가 약간 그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좀 해보려고.
음, 뭔지 알 것 같아. 해야 동생을 어떻게든 해코지를 안 할 것 같아서.
네, 도... 왜냐면 동생은 일단 학교를 다녀야 되고 엄마가 학교 어딘지도 아니까.
네 동생 몇 살이야?
고등학교 삼 학년이요.
그러니까 뭐 고등학생이고 니네 지금 그 동생을 어떻게 먹여 살려야 되잖아.
걔 난 걔가 걱정돼.
예를 들어서 어 뭐 <clears throat> 떨어져 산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고삼인 공부도 해야 되고 걔도 대학도 가고 뭐 해야 될 텐데, 어?
엄마야 알아서 살라 그러고 네 동생이 걱정돼.
아니 그럼 아버지는 뭐 하고 계시는 거야? 이런 상황을 몰라?
아시죠?
근데
아는데 가만히 있는 니네 아빠가 난 더 밉다 진짜로.
그러니까 아빠로서는 그런 거죠. 저희 아빠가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아빠가 나타나서 중간에 중재를 하면, 중재를 하시거나 엄마한테 연락을 하면 저희 엄마가 더 흥분해요. 그래서 어떻게 본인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죠.
그 엄마 가족들은 누가 계신가? 형제분들이 있나?
뭐 이모나 뭐.
네, 이모 두 분하고 그다음에
어?
삼촌.
외삼촌 하나 있어요.
어, 더 많으시네.
그분들하고는 그분들하고는 너가 연락이 돼?
아니요.
왜?
왜냐면 저희 외할머니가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가 자살 시도했을 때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저 붙잡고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 있냐 막 이러셨거든요.
어. 어. 네가 뭘, 뭘 어떻게 했는데?
모르겠어요.
삼 학년짜리가 뭘 알아. 참나 진짜.
희한한 사람들이구나.
희한한 사람들이네. 그 할아버지라는 사람도.
그
어.
엄마가 또 저에 대한 유언비어를 너무 많이 퍼뜨려서 뭐 몸을 판다든지 마약을 한다든지
뭐? 뭐라고? 뭐? 뭐라고?
제가 몸을 판다든지 마약을 한다든지 그런 얘기를 주변 가족.
자기 딸 관리는 안 하고, 자기 딸 관리는 안 하고, 얘 그 저기 뭐야 지금 정신이 온전치 못한 사람 그 말은 또 믿고, 어?
신경도 쓰지 말아라 그쪽은. 그치? 이게 가족이니? 그치? 그쪽에는 기대할 것도 없고.
너 다 끊어.
응.
이거 혹시 보시면은 얘 나오는 거 보셨고 그러면 여기 저 얘 그 이모들이나 외삼촌이나 그 집에서 따님 <clears throat> 빨리 조치를 취하세요.
조치를 빨리 취해 주셔야지.
이거 큰일이에요. 이거 왜냐하면 정신과 상담을 받게 하고 술도 못, 못 먹게 하고 뭐 이게 조치가 있어야지. 그냥 딱 사람을 그냥 그 저렇게 내비두면 어떡해요. 한 명 고등학생이고 이제 이십 대 초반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힘든 짐을 지워놓고, 어? 어른이면 어른, 어른답게 본인들이 해결을 하고 책임을 져줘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냐고. 어?
막말로 큰일 나면 큰일 나면 후에 오시려고 그러나? 아니, 가족이 없다면 얘 얘기를 안 하겠어. 형제도 그렇게 있고 어떻게 가족이란 사람들이 와서 대답하지도 않고 나, 남도 이러진 않겠다. 옆집 살아도 이러진 않겠다, 얘야. 진짜로.
아니 그리고 가족이 없는 것도 아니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이모들의 외삼촌까지 있다는데 이 사람들 다 뭐 하는, 누가 해결합니까 이거? 본인들 따님이고 본인들 형제인데, 어? 이거 얘한테만 이렇게 맡겨놓고 이러면 돼요? 너무나도 정말 제가 오랜만에 너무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왜냐하면 너무 안타까워, 이 상황. 내가 볼 때 최후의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엄마 절대 모르는 대로 이사를 가고, 어? 그 다음에 핸드폰도 에스엔에스 다 끊어, 당분간. 톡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자꾸 그 찾게 되는 거거든.
네, 네.
어? 왜냐하면 니네가 이걸, 이것도 엄마를 위해서인 것 수도 있어. 뭐냐, 너가 눈에 띄고 네 동생이 자꾸 눈에 띄고 연락이 되고 하니까 거기다가 화풀이 하는 거거든. 아예 안 보이는 게, 어? 니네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도 나을 수도 있어. 하여튼 빨리 최대한 아버지 보고, 이거 아버지도 와서 가만히 있지 말고 좀, 애 저 고등학교, 고등학교 마칠 수 있게 제대로 좀 저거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무기력해. 어떻게 어른들이 다 이래요 도대체? 미쳤나 봐 정말로. 짜증이 나도.
그래, 얘야. 지금도 대견해. 왜냐면은 예의도 힘들 텐데 남동생을 빨리 와서 내가 케어해준다는 거는 그, 얘야, 그게 가족 아니니? 그치?
그쵸.
그게 가족이라고 생각해. 많이 힘들었겠지만 지금 잘 참아왔잖아, 그지?
네.
지금처럼 동생이랑 정말 똘똘 뭉쳐서 악착같이 세상에 내 둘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악착같이 열심히 살아와봐, 진짜로. 그럴 수 있어?
네.
얘 잘할 것 같아. 그치? 지금도 잘할. 그리고 너 남자 조심해.
갑자기요?
그럼 모든 얘기 이 시기에 갑자기 뭐 또 남자 만난다고 해가지고 또 막 또 쓸데없이 또 막 어?
왜요?
갖고 있는 에너지 다 그거 뺏기고 막 그러지 말라고 알았지? 동생이랑 같이 있으니까 힘내고 알았지? 우리 보살 모든 식구들이 예의 응원할 거야.
감사합니다. 그럼 뽑을까요?
어, 하나 딱 당겨봐봐. 자, 됐어.
자, 우리 예이가 앞으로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라는데 이게 또 신점이다 보니까 자, 자, 야.
네. 남자 조심하라 그랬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야.
좋은 일, 다이아몬드 아니야.
아, 네.
예이한테 이제 큰 재물이 생긴다 이거야. 어, 좋은 일 생긴다는 거 알았지?
좋은 일이.
네.
그리고 미련이나 뭐 이런 거를 두지 마.
그러니까는 어
그냥 알아서 이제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생각해.
그래.
마음 불편할 필요도 없고 좋은 일만 생기길 바랄게.
예이야,
감사합니다.
어.
이십삼 년 불행했잖아. 백 세 세대라고 했을 때 남은 칠십칠 년 행복하게 살자, 알았지?
네.
응, 화이팅.
감사합니다.
응, 들어가.
열심히 살아.
응.
네.
어, 그래.
감사합니다. 엄마 안녕? 나 예이야. 음, 난 사실 엄마가 불쌍해. 근데 이제라도 본인이 아픈 거니까 어떻게든 이겨내고 즐겁게 살아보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어. 내가 또 내 동생이 아빠가 엄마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살자. 사랑하고 사랑받자. 나는 아직 해야 될 게 많으니까. 정예의.